근데 문제는 노무현 대통령 죽이기, 죽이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실 시점에 뇌물 논란 같은 것이 막 검찰에 의해서 막 쏟아져 나왔죠. 그게 이제 정점이 이뤘던 것이 논두렁 시계인데, 그러니까 부도덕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엄청나게 노력했는데 그게 기존에 있던 미디어들이 그렇게 쏴주고 하다못해 한경호까지 가서 해서 이제 부도덕한 대통령으로 몰아가지만, 사실 그때만 해도 온라인, 지금처럼 모바일은 활성화되지 않았지만 온라인 포털 같은 데는 굉장히 활성화됐던 시절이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견뎌낼 수 있는 공간이 사이버밖에 없었어요. 기존에 전통적으로 진보와 보수가 대결할 때 온라인 쪽은 진보 쪽이 훨씬 유리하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예.
근데 티비 속에서 아, 노무현 대통령이 그럴 리가 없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포털에 들어갔더니 포털도 역시 똑같은 여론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잖아요.
음. 내가 소수 의견인 것처럼 예, 느껴지니까.
예. 그렇죠. 누가 봐도 명백하게 노무현 대통령이 뇌물로 시계를 받아서 논퉁이 버렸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명박은 사실은 가짜 여론을 갖고 오 년 동안을 버틴 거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마지막까지도 그런 여론을 조작한 뒤에 박근혜에게 정권을 넘겨주는 방식으로 갔다고 봐야 되겠죠.
이명박, 박근혜, 전두환 셋 중에 누가 제일 나쁘냐고 만약에 물으신다면 저는 이명박이라고 대답하거든요. 전두환은 국민을 죽일 때 누군가한테 명령을 해서 저 새끼를 잡아서 총으로 죽여라 이렇게 피를 흘려서 죽였어요.
음.
그래서 많이 죽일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박근혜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래서 사건 사고가 너무 어이없게 확산돼 가지고 커져서 죽는데 이명박은 국민들이 서로를 죽이게 만들었어요. 그거를 굉장히 체계화시켰거든요.
음.
사회 제도로서 소외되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죽어가도록 그거를 시스템화 시킨 거예요. 그래서 누가 제일 나쁜 새끼냐라고 고르라고 하신다면 저는 이명박이라고 서슴없이 대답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명박이 일종의 그 비밀 조직을 사적으로 운영한 거잖아요. 이건 이렇게 사실 딱 우리나라 법률에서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게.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에서 나오는 반응은 우원식 원내대표가 그랬어요. 엠비식의 국정원은 나치 게슈타포였다. 이거는 정말 극형으로 다스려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국가를 지켜야 될 국정원이라는 조직이 원세훈 같은 이런 자가 국정원장을 하면서 대통령한테 유리한 여론만 조성시키면 되는 거였잖아요.
예. 예.
국가 권력을 사유화시킨 거라고 보거든요.
예.
그러면서 전직 대통령도 죽음에 몰고 간 경우인데 지금 거기에 관련해서 책임지는 자가 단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지금 원세훈 재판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잖아요. 새롭게 재판을 시작할 것이냐, 파기환송심으로 끝낼 것이냐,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이 정도 범행을 저질렀다고 하면 저는 이렇게 봅니다. 당시에 이명박 정권에서 있었던 자들, 하다못해 홍준표 같은 자들도 법적인 건 모르더라도 도의적인 책임을 물어서 사회적 단죄가 돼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저는 언론들이 정말 심각하다고 생각해요. 이런 이슈에 대해서 분노하지 않는 거죠. 어떤 이성적이고 건조하게 사실만 전달함으로써 언론의 역할을 다 하는 척 하는데 굉장히 비겁한 짓이라고 생각해요. 음. 이거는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분노하고 비판을 넘어서 비난해도 되는 거예요. 언론들이 이런 식으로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정치를 기만한 거에 대해서 비난해도 되는데 그냥 사실 전달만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뭐 어디서 뭐 어느 동네에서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하는 그런 사실을 전달하는 것처럼 그 논조와 전혀 다르지 않게 너무 건조하게 가고 있는 거예요. 주진우 기자가 그 엄청난 사실들을 서류를 찾아내고 발굴해서 지금 누구든지 와서 가져가라고 그렇게 뭐 소리 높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느 언론에서도 그걸 기사로 안 다뤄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엠비가 제일 나쁜 놈이죠. 저는 제일 나쁜 사람이라고 하고 진짜. 근데 이 상황에서 언론들이 이렇게 자기들이 잘난 척하고 있는 게 더 나쁘다고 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시간이 지나면 엠비도 과거에 있었던 어떤 나쁜 사람 중에 한 명이 돼버리고 말 거라고요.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언론들은. 음.
우리나라 언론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진보 보수를 떠나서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언론들의 특이한 케이스가 제이티비씨였고요. 손석희였고요. 전체 언론의 특성은요. 권력자가 권력을 완전히 놓았다라는 본인들이 판단을 하면 물어뜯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노무현 대통령이었고요. 이번에 박근혜 사건이었고요. 이것은 제이티비씨가 물론 처음에 시작을 해서 물론 그 전에 국회의원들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었지만 터트리고 나서 탄핵으로 되고 나니까 국회에서 탄핵이 되고 나니까 모든 매체가 박근혜를 물어뜯었습니다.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그 전까지는 안 물어뜯었어요. 몸조심하는, 몸조심하는 역할이 팩트만 전달했거든요. 노무현 대통령 대통령에 퇴임하고 나서 이명박이 대통령이 되고 그렇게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것처럼 모든 국정을 장악하고 가고 나니까 아 이제 해가 지고 다른 해가 떴구나라는 판단을 다 한 거예요, 언론이. 그래서 물어뜯은 겁니다. 그런데 이명박은 아직은 완전히 진 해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현재 언론들이. 그래서 물어뜯지를 못하고 있어요. 굉장히 비겁한 거죠. 이거는 언론의 속성이 대한민국에서는 언론이 권력자의 눈치를 너무, 너무 본다. 그리고 이게 그 권력자라는 것이 삐뚤어져서 꼭 저쪽의 권력자들의 눈치만 봐요.
저쪽이라고 한다면.
옛날에 박정희부터 내려오는, 이승만부터 내려오는 그 계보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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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그 계보들이 돈을 갖고 있거든. 전통적으로 대한민국의 역사에 있어서 육십여 년 이상 이 정부가 만들어지고 해방되고 나서 육십여 년 이상 동안 권력과 돈을 움켜쥐고 있던 집단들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언론들은 왜곡이 돼서 그쪽의 눈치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명박이 정말 이 사건이 이명박 게이트로 번져서 특검이 나오고 국정조사가 나와서 명백하게 모든 증거들이 드러나면 그때는 물어뜯어요.
음.
그 전까지는 팩트만 나열하는 거 끝날 겁니다.
지금 방송 나가는 오늘 팔월 삼십일이 원세훈에 대한 파기환송심 선고가 나오는 날이에요. 이 상황에서 만약에 원세훈에게 보통 면죄부가 가는 그런 판결을 내린다고 하면 결론적으로 말해서 사실 원세훈이 타겟일 수는 없잖아요.
예.
그 모든 악의 뿌리, 이명박이 직접 간접적으로 연관이 돼 있다는 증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이명박에 대해서는 이제 법적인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박근혜는 이미 감옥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홍준표나 이런 분위기로 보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박근혜는 결론적으로 말해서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라도 친박들은 박근혜를 던질 거라고 봐요.
예.
그런데 이명박이가 이제 딸려 들어가냐 하는 부분이 되면 이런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이명박 자체가 전 국민적으로 그렇게 인기 있는 캐릭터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박근혜와 이명박이 다 동시에 사법처리 받는 모양새로 가면 사실 보수라고 하는, 제가 예전에 한번 중앙일보 칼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보수들도 이명박과 박근혜가 부끄러운 거예요.
음.
근데 그 정권을 십 년 동안 했잖아요. 국민들 입장에서는 다시 그쪽에게 표를 주고 싶지가 않아. 그러니까 상징적으로 이명박 맞춰서 사법처리 되는 거를 극렬하게 막으려고 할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인기가 없는 것과 별개로 명백한 불법을 통해 갖고 사법처리 받거나 이런 모양새를 보여주면 보수 세력 자체는 사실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최소한 몇십 년은 정권 달란 말 못할 정도의 급격한 나락으로 빠질 거예요. 그래서 이명박은 단죄가 돼야 되지만 이명박을 쳐넣기는 정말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명박을 쳐넣기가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박근혜 최순실한테 정말 부, 모든 국민들이 다 함께 분노했, 분노할 수 있었던 이유가 쉬워서 그런 거거든요.
음.
최순실이라는, 최순실이라는 사람의 신분이 너무나 의의가 없었던 거고, 음. 그리고 그 이전에 그 최태민부터 내려왔던 그 역사가 자세한 내용을 몰라도 그냥 대충 이야기만 들어도 너무 의의가 없이 비상식적이었기 때문에 그냥 직관적으로 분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어, 어떤 정의를 요구할 수 있었어요. 단순하게. 그런데 이명박과 관련된 이슈들은 공부하지 않고서는 뭐가 잘못됐는지 정확하게 비난하고 비판하기가 힘들어요.
음.
사안 하나하나가. 그리고 굉장히 교묘하거든요. 이명박이 지, 그 진행했던 모든 사업들은 절차와 절차 사이는 다 합법입니다. 근데 그 의도와 결과가 불법이, 결과가 불법이지, 의도로, 의도로 시작해서 결과물이 이루, 나오기까지의 그 사이에 이루어졌던 모든 절차들은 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뭐가 잘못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규명하고 이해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비비케이 뭐 이, 이 사안뿐만 아니라 해외 자원 개발 과정에서 있었던 비리들, 사대강에서 있었던 비리들, 이런 것들 통으로 놓고 이십이조 원, 사십조 원, 뭐 일조 원, 이조 원 이렇게 통으로 놓고 보면 돈은 나갔는데 들어오는 게 없었으니까 저 새끼가 먹었을 거야 라고 지레짐작하는 거지.
음.
딱 따져놓고 하나하나를 따지고 보면 정말 그 팩트를 놓고 그 조사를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어요.
음.
너무 치밀하고 정밀하게 그 하나 절차 하나하나를 그 당시에 매뉴얼대로 그 당시에 규정대로 다 집행한 거기 때문에 불법이라고 말하기가 힘든 거예요. 근데 전체 큰 그림을 보면 이거는 너무나 뻔히 보이는 의도가 보이는 건데도 실제로 법으로는 단죄하기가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뭐 이명박은 그런 공부를 한 것 같아요. 정책의 실패로 몰 수 있는 합법적인 사기.
예. 예.
그게 이제 그 보이는데 그건 이제 다른 문제고, 지금 국정원의 정치 대선 개입에 관련된 정치 개입도 되고 대선 개입도 관련된 그 죄만 놓고 이야기를 해도 이명박 자체는 이 사안에서 검찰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예. 예.
원세훈 선에서 어떤 면죄부를 주고 원세훈만 중형받는 쪽으로 가버리는 상황이 되면, 제가 다른 방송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명박이 단죄가 되지 않고는 개혁의 성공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데 확실하게 증거가 나온 것들은 이명박 자체가 어떤 식으로든지 수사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근데 그 수사가 어떻게 진행될지는 검찰 입장에서도 난해한 거라고 보는데, 자고 오면 하면 안 돼요. 이때는. 위법 사항이 있으면 전직 대통령도 얼마든지 부를 수 있는 거죠. 이명박이 서초동 검찰청사 앞에 포토라인에 서는 꼴을 저는 꼭 한번 봐야겠다 이거예요.
예. 반드시.
음.
반드시 보고 싶네요.
아무튼 이거 뒤집어 생각하면 다 되게 쉽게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박근혜가 이제 감옥에 갇혀있지 않는 상태라고 봅시다. 대통령이 바뀌었어요. 근데 국정원장이 임명되자마자 박근혜에 대한 여론, 나쁜 여론 조성하려고 투입됐다고 생각하면 어떤 기분이시겠습니까? 혹시나 이 방송 들을지 모르는 박근혜 지지자 여러분, 이명박 지지자 여러분, 입장 바꿔 생각하면 똑같은 공감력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국가기관이 전직 대통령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결국은 죽임에 이르기까지 그 작업들을 했다고 생각하면 이걸 우리가 분통 터뜨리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는 사안이잖아요.
근데 안타까운 건 그런 짓을 하는 사람들은 입장 바꿔 생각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잔인한 짓을 그냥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적 공감력이 없어요.
예.
미쳐버리는 거야.
댓글에 쓸 때도 댓글에 굉장히 인신공격적이고 잔인한 표현들을 쓰는 사람들 있죠.
음.
저는 그런 사람들 정말 좀 무섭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게 아무리 사소한 댓글 한 줄이지만 나의 흔적이잖아요. 내가 살아있는 내 인격의 흔, 흔적을 어딘가 남기는 건데, 내 이름으로 남기는 건데, 그렇게 험한 말을 세상에 남기고 싶은 건가?
음. 그 지호도 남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런, 그런 사람들의 어떤 발상 자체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지호도 남아요. 우리 편 아니라고 생각하면 정말 잔인하게 죽여버리는 그 방식.
예, 예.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건 일부니까.
이 조직적으로 한, 거- 한, 한 거라는 거잖아요.
음.
특히 원세훈 그 전 국정원장 같은 경우는 정말 심리적으로도 분석해 볼 만한 거예요. 이게 소시오패스라고 하는 말도 있고 사이코패스라는 말도 있지만 그 둘 중에 어떤 곳에 카테고리에 해당하지 않을까.
음.
아니 어떻게 지시했다고 해서 그런 사람을 죽이기 위한 그런 작전을 치밀하게 짤 수가 있냐 그거죠. 그 적도 아니고.
시범 케이스로 그냥 사형 한번 하자니까요. 이, 이명박이나 전두환이나 원세훈을 사형시키는 방법적으로.
그 망나니는 제가 하면 안 될까요? <laughs>
망나니 칼?
예.
아씨.
막걸리를 확 뿌리고 막.
아씨. 어, 나는 신비님 시켜드리고 싶어요.
예.
<laughs> 신비님이 그 역할을 했을 때야만이 방송에서 그 심한 욕을 안 하지.
예. 그러면 뼈 없는 닭발 만들고 못 가요.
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뼈 없는 닭발이 왜 나온 말인 줄 아세요?
짱돌로 조사 부르면 예.
그게 뭐냐면은 전라도에 가면은 닭발회라는 게 있어요.
아 <laughs> 진짜로?
그러니까 닭발을 깨끗한 닭을 잡아가지고 닭발을 이렇게 잘게 분쇄시키는 거를 조순다 그래요.
예. 예, 예, 예. 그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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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따다다다다닥 해서 씹을 것도 없이 뼈다귀까지.
예, 예.
그래서 뼈 없는 닭발이 나오는 거야.
아, 그거를 조, 조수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 베끼기도 하잖아요.
조사불다 그럽니다. 건강한 닭의 닭발은요, 이렇게 참기름장 같은 거 이런 걸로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음.
아.
그래서 닭을 조사버리는데 그게 그게 조사버리는 거야.
음.
대박이다.
아, 음, 어, 그 조사버리.
예, 조사 부리는 건 저도 잘 알아요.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봐서. 예.
그런데 그 와중에 포항시는요, 이명박의 그 생가도 아닌 생가, 생가가 아니잖아요. 이명박은 원래 일본 출신이니까.
오사카가 고향인데 무슨 생가예요?
예.
아, 그건 생가 논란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는 날생의 생자 같아요. 살생의 생자. 그러니까 살았다는 의미의 생가라고 이야기했어요.
아, 아, 어쨌든 그 생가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천십삼 년부터 한 사십억을 투자해서 거기에 막 공원도 만들고 뭐 집도 짓고 뭐 책도 갖다 놓고 전시관 만들고 했는데 십억을 더 투자한대요.
아, 그럼 저 거기 저기 한번 똥 싸러 한번 가야겠네요. <laughs> 그런데 그런 새로 만든 화장실 좋아합니다.
더러워서 진짜.
뭐 화장실 말고 그냥
예,
아이씨.
밖에다 싸는 거 어때요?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똥 싸고 물 안 내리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검찰분들 또는 뭐, 뭐 개혁 대상이라 내가 부탁은 못하겠다. 대통령님 본인도 생각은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오일팔 논란이 왜 있습니까? 그 범죄자 천인공노할 살인마가 살아있으면서 주둥아리 나불대고 소위 회고록 쓰다 보니까 더 논란이 커진 측면이 있잖아요.
예, 예.
이명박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대로 두면 그냥 그런 대통령이 있었다 정도로 넘어가 버릴 것 같은 거죠. 전두환의 죄나 이명박의 죄나 저는 다르지 않다고 봐요. 하는 짓거리를 보면. 근데 그래도 전두환은 법적인 단죄를 받았어. 사형 선고까지 내렸다고 사면 받았단 말이에요. 이명박을 그대로 두르는 건 자체는 말이 안 돼요.
예.
최소한 기존에 있던 십 년간의 이명박근혜 정부를 뒤집어 엎었잖아요. 방법이 뭐였든 간에 평화적이었든 물리적이었든 간에 혁명이 일어나서 바꾼 거잖아요. 근데 그 원죄를 가지고 있는 가장 수괴는 멀쩡해. 그러면 그거를 누가 국민들이 받아들이겠냐는 거죠.
역풍은 저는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근데 이제 이게 프레임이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정치 보복, 이명박이 노무현 대통령을 죽였으니 문재인 대통령이 이명박을 죽이려 한다. 이런 프레임으로 몰고 가기 딱 좋은 소재라서 뜨거운 감자 같은 거예요. 먹고 싶어 죽겠긴 한데 잘못 만지면 손이 뒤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시민사회에서 그리고 일부 언론들 중에서 양심 있는 언론들이 꾸준히 문제 제기를 해서 이 분위기를 달궈놔야 돼요. 음. 정부가 움직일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지 않으면 이게 정치보복 프레임에 걸려서 이게 쉽지가 않은 부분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노무현 대통령 죽이기, 죽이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실 시점에 뇌물 논란 같은 것이 막 검찰에 의해서 막 쏟아져 나왔죠. 그게 이제 정점이 이뤘던 것이 논두렁 시계인데, 그러니까 부도덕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엄청나게 노력했는데 그게 기존에 있던 미디어들이 그렇게 쏴주고 하다못해 한경호까지 가서 해서 이제 부도덕한 대통령으로 몰아가지만, 사실 그때만 해도 온라인, 지금처럼 모바일은 활성화되지 않았지만 온라인 포털 같은 데는 굉장히 활성화됐던 시절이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견뎌낼 수 있는 공간이 사이버밖에 없었어요. 기존에 전통적으로 진보와 보수가 대결할 때 온라인 쪽은 진보 쪽이 훨씬 유리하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예.
근데 티비 속에서 아, 노무현 대통령이 그럴 리가 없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포털에 들어갔더니 포털도 역시 똑같은 여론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잖아요.
음. 내가 소수 의견인 것처럼, 예, 느껴지니까.
예. 그렇죠. 누가 봐도 명백하게 노무현 대통령이 뇌물로 시계를 받아서 논퉁이 버렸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명박은 사실은 가짜 여론을 갖고 오 년 동안을 버틴 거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마지막까지도 그런 여론을 조작한 뒤에 박근혜에게 정권을 넘겨주는 방식으로 갔다고 봐야 되겠죠.
이명박, 박근혜, 전두환 셋 중에 누가 제일 나쁘냐고 만약에 물으신다면 저는 이명박이라고 대답. 그걸 기사로 안 다뤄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엠비가 제일 나쁜 놈이죠. 저는 제일 나쁜 사람이라고 하고 진짜. 근데 이 상황에서 언론들이 이렇게 자기들이 잘난 척하고 있는 게 더 나쁘다고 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시간이 지나면 엠비도 과거에 있었던 어떤 나쁜 사람 중에 한 명이 돼버리고 말 거라고요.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언론들은.
우리나라 언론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진보 보수를 떠나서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언론들의 특이한 케이스가 제이티비씨였고요. 손석희였고요. 전체 언론의 특성은요. 권력자가 권력을 완전히 놓았다라는 본인들이 판단을 하면 물어뜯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노무현 대통령이었고요. 이번에 박근혜 사건이었고요. 이것은 제이티비씨가 물론 처음에 시작을 해서 물론 그 전에 국회의원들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었지만 터트리고 나서 탄핵으로 되고 나니까 국회에서 탄핵이 되고 나니까 모든 매체가 박근혜를 물어뜯었습니다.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그 전까지는 안 물어뜯었어요. 몸조심하는, 몸조심하는 역할이 팩트만 전달했거든요.
노무현 대통령 대통령에 퇴임하고 나서 이명박이 대통령이 되고
하거든요. 전두환은 국민을 죽일 때 누군가한테 명령을 해서 저 새끼를 잡아서 총으로 죽여라 이렇게 피를 흘려서 죽였어요.
음.
그래서 많이 죽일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박근혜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래서 사건 사고가 너무 어이없게 확산돼 가지고 커져서 죽는데 이명박은 국민들이 서로를 죽이게 만들었어요. 그거를 굉장히 체계화시켰거든요.
음.
사회 제도로서 소외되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죽어가도록 그거를 시스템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누가 제일 나쁜 새끼냐라고 고르라고 하신다면 저는 이명박이라고 서슴없이 대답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명박이 일종의 그 비밀 조직을 사적으로 운영한 거잖아요. 이건 이렇게 사실 딱 우리나라 법률에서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게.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에서 나오는 반응은 우원식 원내대표가 그랬어요. 엠비식의 국정원은 나치 게슈타포였다. 이거는 정말 극형으로 다스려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국가를 지켜야 될 국정원이라는 조직이 원세훈 같은 이런 자가 국정원장을 하면서 대통령한테 유리한 여론만 조성시키면 되는 거였잖아요.
예. 예.
국가 권력을 사유화시킨 거라고 보거든요.
예.
그러면서 전직 대통령도 죽음에 몰고 간 경우인데 지금 거기에 관련해서 책임지는 자가 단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지금 원세훈 재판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잖아요. 새롭게 재판을 시작할 것이냐, 파기환송심으로 끝낼 것이냐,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이 정도 범행을 저질렀다고 하면 저는 이렇게 봅니다. 당시에 이명박 정권에서 있었던 자들, 하다못해 홍준표 같은 자들도 법적인 건 모르더라도 도의적인 책임을 물어서 사회적 단죄가 돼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저는 언론들이 정말 심각하다고 생각해요. 이런 이슈에 대해서 분노하지 않는 거죠. 어떤 이성적이고 건조하게 사실만 전달함으로써 언론의 역할을 다 하는 척 하는데 굉장히 비겁한 짓이라고 생각해요.
음.
이거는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분노하고 비판을 넘어서 비난해도 되는 거예요. 언론들이 이런 식으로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정치를 기만한 거에 대해서 비난해도 되는데 그냥 사실 전달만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뭐 어디서 뭐 어느 동네에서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하는 그런 사실을 전달하는 것처럼 그 논조와 전혀 다르지 않게 너무 건조하게 가고 있는 거예요. 주진우 기자가 그 엄청난 사실들을 서류를 찾아내고 발굴해서 지금 누구든지 와서 가져가라고 그렇게 뭐 소리 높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느 언론에서도
그렇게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것처럼 모든 국정을 장악하고 가고 나니까 아 이제 해가 지고 다른 해가 떴구나라는 판단을 다 한 거예요, 언론이. 그래서 물어뜯은 겁니다. 그런데 이명박은 아직은 완전히 진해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현재 언론들이. 그래서 물어뜯지를 못하고 있어요. 굉장히 비겁한 거죠. 이거는 언론의 속성이 대한민국에서는 언론이 권력자의 눈치를 너무, 너무 본다. 그리고 이게 그 권력자라는 것이 삐뚤어져서 꼭 저쪽의 권력자들의 눈치만 봐요.
저쪽이라고 한다면,
옛날에 박정희부터 내려오는, 이승만부터 내려오는 그 계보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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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그 계보들이 돈을 갖고 있거든. 전통적으로 대한민국의 역사에 있어서 육십여 년 이상 이 정부가 만들어지고 해방되고 나서 육십여 년 이상 동안 권력과 돈을 움켜쥐고 있던 집단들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언론들은 왜곡이 돼서 그쪽의 눈치를 보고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명박이 정말 이 사건이 이명박 게이트로 번져서 특검이 나오고 국정조사가 나와서 명백하게 모든 증거들이 드러나면 그때는 물어뜯어요.
음.
그 전까지는 팩트만 나열하는 거 끝날 겁니다.
지금 방송 나가는 오늘 팔월 삼십일이 원세훈에 대한